네, 안녕하세요. 슬라이더입니다. 오늘은 퇴근을 하고 지금 집을 향하고 있는데, 가기 전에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일단 요거 먼저 건너고요. 제가 작년 말에 보고 제 인생 드라마로 등극한 나의 아저씨란 드라마 아시죠? 이선균하고 이지은 이렇게 두 분이 나오는 네, 드라마 를 보고 되게 감명을 받았고, 감명이라기보다는 되게 뭐라고 하지? 약간 힐링이 됐다고 해야 되나? 그때 좀 많이 막 그랬는데 그걸 보고 좀 많이 힐링이 돼서 어, 제 인생 드라마로 등극을 했었습니다. 했습니다. 뭐 지금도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드라마로는. 근데 이제 그 촬영 장소가 있어요. 그 약간 철도 건널목. 아마 나의 아저씨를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그 나의 아저씨란 드라마에서 그 철도가 지나가는 그 건널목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죠. 거기가 이제 백빈 건널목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네, 지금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퇴근하는 길에. 그 뭔가 전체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색감의 드라마가 드라마여가지고 내용도 그렇고, 네, 색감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약간 색감이거든요. 약간 그런, 오늘 날도 좋고 오늘 뭐 춥지도 않고 오늘 딱 반바리하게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거기를 한번 한번 쓱 한번 갔다가 한번 그 철도길을 한번 건너가 보고 집으로 가도록 하죠. 과연 드라마의 그 감흥이 올까? 제가 드라마를 그거 한 열, 한 두세 번 봤거든요. 정주행으로. 딱 지금 같은 분위기에 딱 지금 시간대에 딱 분위기이기 때문에 네, 그, 그 건널목이 나오는 시간대가 대략 항상 낮보다는 거의 밤 분위기에 많이 나오죠. 이제 이선균이, 이선균, 이제 박동훈이라는 캐릭터가 이제 술을 먹고 지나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약간 나오는 골목인데, 약간 굉장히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지? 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그래서 한 번쯤 오늘 그렇게 기회가 됐네요. 어, 날씨가 막 그냥 선, 약간 뭐라고 해야지? 예, 시원해요. 그냥 약간 더운 느낌에 서면 덮고 달리면 시원한 느낌이에요. 와, 씨. 어저께 그렇게 비가 오고 천둥번개가 쳤는데 오늘은 또 날씨가 좋네요. 그리고 이번 주에 수목인가 지금 비 소식이 있죠. 수목인가 목금인가 비 소식이 있고, 다행히 주말에 비 소식이 없는데 주말에는 또 캠핑을 가야 돼서 어쨌든 신용산까지 가가지고 네, 잠깐 들어가면은 바로 나온답니다. 네, 저는 한번, 아, 용산을 아시겠지만 이제 구십 년대 용산을 아시는 분이랑 그걸 모르시는 분이랑 좀 갭이 많이 클 것 같은데, 구십 년대 용산이 참 재밌었던 곳이죠. 그 약간 게임의 성지, 컴퓨터의 성지, 약간 전자제품의 성지였던 용산. 예. 그 당시에는 뭐 인터넷 쇼핑도 없었을 때고 용산을 가야지만, 네, 뭐 그런 대형마트 같은 것도 없고 뭐 전자제품 사려면은 용산이 막 거의 뭐 용산이 답이었죠. 백화점 아니면. 근데 용산이 이쪽이 싹 다 개발되면서 완전 싹 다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 옛날에 그 굴다리 밑으로 지나가던 그 용산의 그 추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참 좋았던 시절이죠, 그때가. 그때 플레이스테이션 원, 막 그전에는 뭐 슈퍼 패미콤, 저는 슈퍼 패미콤이랑 플레이스테이션 원 세대였으니까 진짜 중학교 때 플레이스테이션 원 나왔을 때 진짜 와, 씨, 그게 집에 있는 게 얼마나 행복했던지. 저희 누나가 이제 스-, 선물로 받아갖고 왔어요. 생일 선물로 이거를 플레이스테이션 원을 받아왔는데, 예, 너무 좋더라고요. 그 귀한 그 당시. 그래서 진짜 맨날 학교 끝나고 집에 일찍 가서 네, 게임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용산도 약간 그런 추억의 거리들이 많은 동네인데 다 요즘은 다 그런 것들이 개발되면서 다 사라지니까 이게. 그쵸. 음, 아, 기대됩니다. 어떤 느낌일지. 나중에는, 오늘은 그냥 쓱 한번 갔다 오고 나중에 한번 제대로 갔다 올 기회가 생기면 또 한번 갔다 오죠 뭐. 최근에 여기를 자주 지나가게 됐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진짜 여기가 이렇게까지 바뀌었나 할 정도로. 와, 야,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여긴가 신용산역이? 그쵸. 여기 지하철 나와가지고 아, 있네, 굴다리. 아, 뭔가 딱 느낌이 진짜 딱 그 느낌인데? 어, 진짜 분위기 난다. 여기거든요, 약간 느낌이. 어, 장난 아닌데? 한번 가볼까? 어, 느낌이 장난이 아닌데? 오, 막 닭살 돋아요, 지금. 오, 진짜 막 거기에 들어간 느낌이야. 아, 진짜 이쪽은 이런 느낌이구나. 또 저쪽이 개발이 돼버리네. 여기. 와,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나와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 철도. 와, 대박. 와, 여긴 다 근데 재개발 들어갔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와, 여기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그쵸? 아저씨가 어? 어? 지금 철도 지나간다. 와, 멋지다. 어?
음, 음, 좋다. 와, 여기잖아요. 여기 이제 박동훈, 이선균 씨가 이제 여기서 이제 술 취해서 이제 터벅터벅 걸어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이지안 머리끄댕이를 한번 때리고, 맞죠? 아, 이거는 지금 없는 거구나. 아, 좋다. 반대로 해서 돌아서 한번 갈게요. 아, 이게 반대로 갈 수가 없지. 아니, 근데 아까 찾아봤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와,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 이 슬픈 좋다. 어, 느낌이 진짜 장난 아닌데? 아, 어저께 비 맞았더니 가죽 장갑이 쪼그라들었어, 약간. 와, 여기 장난 아닙니다. 느낌이 아주 좋아요. 분위기 오져서. 아직도 이런 아직 데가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데 다 뜯어가지고 지금 다 개발을 이렇게 왼쪽같이 해버리니까 다 사라지는 거 아니야. 와, 그러니까 개발되기 전에 와야 돼, 이런 데. 와, 분위기가 좋아요. 어, 여기 한번 데리고 와야 되겠는데? 아, 근데 아직 여자친구가 나의 아저씨를 안 봐가지고.
정말 엄청난 세상에, 정말 다른 세상에 있는 느낌의 약간 동네네요, 아직까지. 근데 지금 재개발 들어갈 것 같아요. 다 뭐 사람들도 없고.